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여러분, 저는 지금 상하이입니다. 상해. 오늘은 저희 제가 이제 운영하는 회사에서 비즈니스 차 출장을 오게 됐는데, 출장 스케줄이 길어요. 사박 오일간의 출장이고, 상해에서 뭐 통리라는 곳에 갔다가 마지막에 칭다오, 칭다오에서 이제 돌아가는 일정인데, 아침 여덟 시 비행기 타고 상해에 도착했고 이제 바로 미팅이 있어서 지금 호텔에서 옷 갈아입고 바로 미팅을 갈 예정입니다. 오늘은 저희 회사 직원분이랑 그리고 저번에 대련에서 같이 여행을 했던 그 친구 기억나시나요? 그 친구가 중국어를 너무 잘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통역을 좀 부탁했습니다. 회사 업무를 해야 되는데 제가 중국어를 잘 못하니 통역을 좀 부탁을 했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지금 일단 저희 첫 번째 일정인 미팅 장소에 왔고, 지금 마중 나오신다고 하셔가지고 잠깐 기다리다가 미팅을 바로 하겠습니다.
근데요?
일단 오늘 저희가 협업을 할 업체를 찾으러 온 상태이고, 그분 대표님들이랑 만나서 같이 할 수 있는 일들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할 건데, 일단은 좀 가볍게 점심을 먹으면서 좀 얘기를 할 것 같아요.
我吃了一个鸡蛋灌饼，嗯，一百六十块钱人民币。
네, 저는 지금 이제 미팅이 끝났습니다. 아, 오늘 지금 피곤해가지고 지금 차에서 잠깐 잤는데 한 시간 반 자고 비행기 타고 오자마자 바로 미팅하고 이제 나온 게 시간이 여덟 시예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시간이 좀 남아서 집에 들어가기 전에 그래도 상하이 왔는데 남는 시간 활용해서 뭐라도 좀 보려고 예원에 왔습니다. 예원이 상하이 유명한 이제 그 고궁입니다.
여기 이렇게 들어가도
고궁.
성함 태양 씨.
와우. 이게 원래는 티켓을 살 필요가 없는 곳인데 지금 이제 신년이라고 신년 그 등불 축제 같은 걸 하고 있어요. 그래서 되게 이쁘게 등으로 꾸며놨고, 그래서 지금 이거를 입장료를 받고 티켓을 <laughs> 팔고 있다고 합니다. 와우, 이거 뭐야?
자, 거길 보라는 게 아니라 요 앞을 보라는 겁니다.
와우, 이쁘다. 어, 되게 이쁘게 돼 있네. 아, 여기가 약간 이 건물 자체가 이쁘게 돼 있어서 그냥 길거리에서 이렇게
눈치 보고.
아니야, 그냥 가도 돼.
아, 그래요?
보면 되네.
그럼 가시죠.
아, 근데 오늘 여기가 너무 춥다. 지금, 지금 몇 도라고요?
지금 저도 모르겠어요.
아, 지금 진짜 감기 걸릴 것 같아. 한국보다 더 추워 지금.
근데 근데 형만 패딩 입고 있는 거 알죠?
그니까 나만 패딩, 패딩을 입었는데도 추워.
아, 그러게요. 저기 보시면 저렇게 만두에 저렇게 저 빨대 꽂아놓은 게 여기에 이제 특색이에요.
아, 오, 우와,
국물을 만두에 국물을 빨아먹고.
오, 쩐다. 만두를 빨대로 빨아먹는 거구나.
형, 만 원이지.
아, 형 이거 상해 상해에서 굉장히 유명한 관광 상품이에요.
아, 입장료가 만 원이었어.
이런 이런 크림.
어, 상해 그 여인 이
미인 크림? 여인 크림?
그 옛날 중국 경극 같은 거 보면은 얼굴 하얀 거 있잖아.
핸드크림, 옛날 경극 같은 거.
아,
그 중국 비비크림. 중국 전통 비비크림.
그리고 저거는 그거예요.
아,
그거 핸드크림.
되게 이쁘게 돼 있네.
어.
되게 이쁘긴 하다 여기가.
괜찮아요?
지금 여기 티모가 그려져 있어. 근데 티모랑 어울려. 상하이 되게 이쁜 도시구나. <laughs> 원래 이거 자체가 아예 없는 건가?
이거 없고, 아 이거만 없어요. 이 줄 달린 와이어 달리는 거.
이천이십오 년 新年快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천이십오 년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와우, 사람이 엄청 많아. 스냅 사진 같은 거 찍으시나 보다.
이거 옷 빌려주는 매장에서 세트로 팔아요.
어. 사진 촬영 기사를? 사진 촬영 기사랑 세트로.
나 이거만 다니면 페이지 되겠네.
오. 스냅 촬영도 하시네요 여기서. 아, 이 배경이 진짜 이쁘다.
손 내려야 돼, 손 내려야 돼. 숫자 안 보여.
아니 이거 오십 원 받을만 한데? 입장료 만 원이거든요? 이 정도면 입장료 받을, 받을만 하지. 날이 좀 풀렸으면 진짜 백 퍼센트 좋았을 것 같아.
어 이거 롤인데 트리스타나 아니야?
아, 맞네.
어, 트타요, 트타. 트타랑 룰루.
아, 여기 진짜 롤이랑,
저 오른쪽 룰루.
근데 트타가 좀 이상한데?
와, 트타랑
아바타 같아요.
트타가 살이 많이 빠졌.
룰루. 여긴 뽀뇨들.
아바타.
포로 아니야?
뽀로인가? 뽀뇨 아니야?
포로.
뽀뇨는 다른 거구나.
포로는 그 일부러 들어갔고.
리그 오브 레전드. 와,
어디 깔았다.
티모다. 핫, 둘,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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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핫, 핫, 핫. 캡틴 티모 on duty. 오, 여기 이렇게 빨대를 꽂아서 먹는 만두집입니다. 지금 여기 식당은 시스템이 여기 이렇게 입장을 해서 그래서 먹고 싶은 거를 다 집은 다음에 마지막에 결제하는 시스템입니다. 뭐 볼게. 뭐 이것저것 뭐 몇 개 신기한 거 먹어봐야 되겠다.
이거.
오,
시시니.
빨대를 꽂아서 주네.
예, 이따 먹어보세요. 아, 시시야.
주세요. 이렇게 두 개에서 백오?
예, 근데 이게 엄청 비싼 편이에요. 이- 얘가 원래 꽝탕버거가 원래 엄청 비싸요. 왜냐면 안에가 다 게살이거든요.
음,
그래 이게 오십 원이네. 한
예.
게살 만두고 얘가 오십 원이고.
개당. 그렇게 형제는 그렇게 비싸진 않아. 보통 한 개.
갑, 갑자기 싸워. 갑자기 왜 이렇게 싸우는 거야?
뭐야, 바닥 닦았는데 거기 앉아서 먹는다고 하는 것 같은데? 这餐地方坐着。 그래, 좋아.
다 계속 물어본 거야? 우리도 혼날까봐?
예.
자, 아저씨가 그냥 꽁시렁 됐나 보네. 아, 방금 방금 다 끝냈는데 왜 앉아가 앉아서 먹고 난리야?
네.
이게 이름 한 번만 다시 말해주세요.
灌汤包，灌汤包 갑니다.
꽝탕바오. <laughs>
灌때려 넣다 아니요.
빨대.
그건 是管 이건 灌 때려 넣다.
아니야? 와, 그래?
탕 말대로 탕입니다.
음,
包包子包子의 包입니다.
빵에 이렇게.
탕을 때려 박은 包子라는 뜻이죠. 안에 包子에 탕이 넘친다는 거예요. 빨대를 왜 넣어줬다? 탕을 먼저 빨대로 빨아 먹으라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만두를 드시면 돼요. 근데 맛은 그렇게 있지 않아요.
이거는요?
그걸 이제 生煎包 밑에는 바삭하게 굽고 위에는 찌는 방식으로 이게 만두인데 이제 에,
자, 밑에는 이렇게.
오,
괜찮아요? 可以哈. 小心啊.
음, 음.
음, 어, 괜찮아요?
그러면 다 빨아먹어?
그렇죠.
음,
그래서 먹을 때 별게 없어요.
먹을만한데?
그래요.
그럼 이제 나머지를 어떻게 먹어?
만원 카페요?
만 원 값은 안 하는 것 같아.
<laughs>
이거 하나에 만 원은 좀 아니지.
이제 그냥 이렇게 해서 이 상태로 젓가락 뜯어 먹으면 돼요.
근데 내가 이렇게 안쓰럽게 먹어야 돼?
<laughs>
오늘 좀 안쓰럽긴 해, 우리.
만 원이요, 만 원.
음, 음, 바삭바삭.
바삭하고 위에는 촉촉. 괜찮죠?
괜찮네. 안에 들어간 건 새우. 안에 새우랑 고기 완자 들어있는 것 같고. 근데 이거 안에 약간 설탕 같은 걸로 좀 튀긴 것 같아. 약간 단맛이 나는데? 아닌가?
잘 모르겠어요, 저는.
약간 그런 건 꽃빵 그 딱딱한 그런 느낌.
거기까지 몰라요.
아, 그런 거야?
그 연유 찍어 먹는 꽃빵 딱딱한 거 그런 맛이 나는데? 달달한 거?
오, 추워.
와, 진짜 나 성냥팔이 소녀가 왜 성냥 다 깠는지 알 것 같아. 너무 추워. <laughs> 진짜. 와. 오.
我我想去那个叫叫什么酒店啊？
酒店，酒店的话，我们不知道，不好意思。
酒店좀
康国酒店。
我们也是来上海玩，真的，
먼데?
康国康国酒店。
我们也是来。你看我穿这么薄，我都不知道上海这么冷啊！
嗯，
<laughs>
我眼泪都。
今天都忘记了。
어이.
十六分钟，开始导航。
十六分钟。
啊。
往往这边走。
那边啊。
啊，老姐，记住，我们是韩国人，很友善是吧？
<laughs>
哎，很友善哈。
来，我拍个照给你。
哎，好，好，发照片，好好好好好。
사진 찍자고? 사진 찍어? 아.
那你怎么发给我们了？
이
不用不用，你留个纪念就行。
一起拍吗？ <laughs> 我们应该一起拍
好好。
怎么拍给你？
吗？啊。
啊，没有，不用没有，一起吧，一起吧。
我一起拍，我一起合拍。
갑자기?
好。
不不不，用我们的手机一起拍。
不用不用，他的手机自己拍，反正你发不过去，你妈！你你给我我我拍完了，你用你的拍来，你过来一起拍，来啊！
갈라.
好嘞，新年快乐！
알레.
新年快乐！
내가
下次有机会到我们浙江去玩一玩。
맞아.
那必须去啊！
哎，杭杭那个杭州还有过去湖州。
아, 추워. 야, 나 진짜 눈물이 너무나.
앞으로 가자.
아, 오, 여기가 와이탄이라는 곳입니다. 여기는 와이탄이라고 그 상해의 대표적인 야경 보는 데고 약간 수변공원 같은 곳입니다. 여기가 지금 와, 되게 알록달록하게 이쁜 건물들이 많아요. 대련에서도 느꼈지만 진짜 중국은 야간 그 야경 건물이 너무 이쁘다. 그니까 원래 여기서 야외에서 딱 맥주 먹는 곳인 것 같은데 네. 맥주고 뭐고 씨 오뎅 국물 먹고 싶다.
사람 보여서 무너졌어요.
오, 아 진짜?
아, 그래 난리 났지. 그래서 개 난리 났지.
사람이 몰려서 다리가 무너졌다고?
맞아요.
이, 이 땅이 이 땅이 무너졌다고?
오. 네, 그래서 그 뒤로 매년 경찰들이 그거 하잖아요.
대박. 와.
통제.
아까 그 아주머니랑 사진 교환하는 내용.